그를 풀어주어 걸어가게 하라. 찬미 예수님, 여러분들은 혹시 지난 2010년에 칠레의 한 마을에서 매몰된 지 약 70일 만에 지하 700m 광산에 갇혔다가 구조된 33명의 광부 이야기를 알고 계시는지요? 아마 많은 분들이 아직도 기억하고 계실 텐데요. 광산에 갇힌 광부의 가족들 뿐만 아니라 칠레의 대통령도 정부도 그리고 구조단도 그리고 우리 모두도 그들이 아직도 살아있을 것이라는 믿음 하나로 구조 작업이 시작된 지 17일 만에 그들은 우리 33명은 살아있습니다 라는 작은 쪽지를 세상에 보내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살아있습니다. 이 쪽지는 작은 관을 통하여 골롬바, 즉 비둘기라는 작은 캡슐에 의해 세상에 전달되었습니다. 이 비둘기라는 캡슐은, 아니, 이 비둘기는 성경 안에서 아주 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노아가 살았던 때 하느님께서는 큰 홍수를 일으켜 세상을 모두 덮어버렸습니다. 이 홍수가 끝날 무렵 물이 빠져나가는지 확인하려고 노아가 방주에서 세상으로 보낸 동물이 바로 이 비둘기였습니다. 올리브 잎을 물고 온 이 비둘기는 우리는 살아있습니다 라고 캡슐에 적어 세상에 그들의 존재 그리고 그들의 생명을 확인시켜 주었던 칠레의 광부들과 같이 이 비둘기는 노아에게 새로운 하늘과 새로운 땅이 그들 앞에 펼쳐져 있음을 알려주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요르단 강에서 요한에게 물로 세례를 받으셨을 때에도 성령은 비둘기 모양으로 예수님께 하늘에서 내려오기도 하였습니다. 오늘 복음 말씀 안에서 병을 앓고 있었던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이 라자로에게, 그리고 그를 죽음에서 다시 살리신 이 예수님은 새로운 생명을 주시는 하느님과 세상을 이어주는 또 하나의 비둘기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늘 복음 말씀에서 라자로가 아프다는 소식을 듣고도 당신께서 계시던 곳에 이틀씩이나 더 머물러 계시면서 결국 라자로의 죽음의 순간에 함께하지 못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사흘 동안 무덤에 묻힌 라자로의 일로 슬퍼하던 그의 동생 마르타를 보시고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 오빠는 다시 살아날 것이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동굴로 된 무덤으로 가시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라자로야, 이리 나와라. 그러자 손과 발이 천으로 감긴, 그리고 얼굴도 수건으로 감싸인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이 라자로는 새 생명을 얻어 예수님과 사람들 앞에 나오게 됩니다. 에제키엘 예언서의 말씀에서 우리는 오늘 내가 너희 안에 내 영을 넣어주어 너희를 살린 다음 너희 땅으로 데려다 놓겠다라고 하느님께서 에제키엘 예언자를 통하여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사도 바오로는 로마의 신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스도께서 여러분 안에 계시면 몸은 비록 죄 때문에 죽은 것이 되지만 의로움 때문에 성령께서는 여러분의 생명이 되어주십니다. 사실 라자로에게 새 생명을 부어주신 이 사건은 예수님께서 하느님과 라자로 사이에 비둘기가 되어 새 생명으로 이끌어주신 이 사건은 어쩌면 장차 찾아올 주님의 수난과 죽음 그리고 부활의 사건, 즉 하느님께서 당신 자신을 어떠한 방법으로 세상에 드러내시려는 것인지 보여주시는 암시와도 같은 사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사건을 통하여 그리고 오늘의 제1독서와 제2독서의 말씀을 통하여 하느님께서는 우리에게 육적인 죽음이 모든 것의 끝이 아니라 이것은 우리가 하느님께로 다가가는 하느님의 온전한 사람이 되어가는 것이라는 믿음을 우리에게 심어주고 계십니다. 어느 누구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루하루를 죽음을 위해 달려가고 있는 것이라고.
세상의 어떤 사람들은 정말 착하고 성실한 사람이라 하여도 교통사고나 불치의 병으로 세상을 일찍 떠나는 일을 우리는 여기저기에서 보고 듣게 됩니다. 병을 앓고 있었던 라자로도 그리고 그의 가족들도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믿음을 가졌던 사도 바오로도 그리고 70여일 동안 땅속에 갇혀 있었던 칠레의 광부들도 이 믿음의 끈을 놓지 않았기에 그들이 원하는 새 생명 그리고 새 인간이 되어 세상에 다시 올 수 있었던 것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그러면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믿음의 끈을 어떻게 붙잡고 살아가야 할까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믿음의 끈을 어떻게 간직하며 살아가야 할까요? 그것은 바로 주님과 우리를 연결해주는 다리, 즉 칠레의 광부들이 세상의 끈을 놓지 않고 우리는 살아있습니다 라고 응답하였던 골롬바, 즉 비둘기라는 캡슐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리스도의 사람들로서 응답하시기를, 그리고 그리스도와 다시 화해하고 그리스도에게로 돌아가야 함을, 하나님께서 우리를 끊임없이 화해의 제사로 초대하고 계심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응답은 다름이 아니라 기도라는 주님이 주신 아주 크나큰 선물을 의미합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그리고 주님의 선물을 받으신 형제 자매 여러분, 주님의 수난과 죽음을 묵상하는 이 시기에 우리는 주님께 대한 우리의 응답으로 성사 생활에 더욱 충실하며 기도와 희생 그리고 자선으로 이 은총의 시기에 주님께 주님, 저는 여기에 있습니다 라고 외쳐보면 어떨까요? 주님의 은총의 식탁에 모인 우리가 지금 이 순간 그리고 돌아오는 한 주 동안 이러한 은총을 가득히 받을 수 있도록 다 함께 두 손 모아 기도합시다. 그를 풀어주어 걸어가게 하라. 아멘.